타올을 준비해야겠어요. 이 자리. 어차피 제거해야 되니까 뒤집을게요. 먼저, 오, 이제 이 정도 손톱 길이도 유지 잘하네.
이거 지금 이쪽보다 짧아, 거의.
<laughs> 진짜요? 이제 네일인이네, 네일인. 그래서 뛸 때 어떻게 뛰어요, 집에서?
그거 이렇게 오일 같은 걸로 여기 틈나는 데다 집어넣으면, 어, 음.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들어서. 그럼 가끔 들리지 않아요? 표피? 이렇게 하얗게 뜰 때는 안에서 팁이 다 리프팅 된 거예요. 근데 이런 경우는 모르고 계속 뜨면 별로 이제 세수하거나 머리 감거나 하면 물 들어가잖아. 거기에 나중에 이제 곰팡이 생기거나 하는데 지금은 괜찮아. 그 전에 지금 떼니까. 근데 팁 잘못 붙일 때 완전 밀착이 안 되면 안에 이제 기포같이 이렇게 형성돼요.
그러니까 이게 붙이면서 램프를 저거랑 그냥 이렇게 볼펜처럼 생긴 그런 걸 있는데 새벽에 혼자 하니까 음.
아, 진짜? 그래도 혼자 한 거 치고 되게 잘한 거예요. 한마디로 셀프 네일인데 이만큼을 다 연장을 붙인 거잖아. 실력자이십니다. 그리고 one color는 브라운하고 포인트 하나는 저거 호일이나 픽시나 아니면 수화? 수화가 될 것 같아.
안에 손톱이 찢어졌는데 그냥 붙였었구나, 언니.
돌면서 비몽사몽간에 하는 거.
<laughs>
그 일하다가 중간에 떨어지면 또 그 본드를 붙이고.
음, 음. 아, 그냥 위에다가?
떨어뜨리고 있으면 또 모냥 빠지니까.
<laughs> 모양 빠지니까. 또 모냥에 살고 모냥에 죽네요. 그치, 모양도 중요하지. 너무 들어뗄 때 손톱이 꺾어졌나 봐. 여기 이렇게 줄이 많이 갔잖아요. 얇아지거든. 그러니까는 계속 들어떼는 게 너무 자주가 되면 표피가 여기 다 이렇게 찢어져요. 얇아져서. 근데 아무래도 손톱은 얇아져요. 제거가 되게 중요해. 그래서 아까 드릴 하다 보니까 너무 얇아 보이더라고. 그래서 최대한 자연 네일은 안 건드리고 이렇게 꺾어지는 거. 들어뛸 때 꺾여서. 아프겠다. 기스가 많이 났어.
얼마 <clears throat> 얼마 전에 혹시 가슴 수술 잘하는데 아나?
왜요? 또 가슴 수술하시게요?
아니야. 엊그저께 손님이 왔는데 자기가 가슴이 너무 없어서 그게 항상 콤플렉스라 수술을 했는데 잘못한 거야.
응, 응, 응.
그래서 재수술을 했는데 3개월이 지났는데 요즘은 뭐 물방이라 그래서 금방 자연스러운데 단단한 데다가 여기가 이렇게 이만큼이 이렇게 뚫렸어.
어머, 진짜? 응, 응. 힘 빼요. 응, 응.
그러니까 벌어진 거야.
가슴이?
그러니까 이만큼이 이게 붙어야 되잖아.
어,
골이.
어.
근데 이만큼이 고속도로야. 이렇게 벌어진 거야.
아니, 그거는 불화 속옷으로 모아주면 되잖아.
안 돼. 너무 단단해가지고.
아, 진짜? 아, 아까 딱딱해서 이렇게 안 모여요?
딱딱해서도 안 모이고 그냥 봤을 때도 너무 벌어진 거야. 그래서 어, 그냥 모여있진 않아도 너무 벌어졌어.
근데 원래 가슴이 그냥 모여있진 않으니까 속옷을 입어야 모여있지. 아, 진짜?
그래서 내가 MFP 거를 해줬는데도 너무 단단해서 그게 MFP 브라.
MFL이 뭐지? 아, 속옷을,
일본 거. 어. 그게 가슴 이 입었을 때 이 패턴이 받쳐주는 게 와이어도 없는데도 되게 가격도 싸면서 잘 모아주고 이 태가 옷 입으면 태가 완전히 다르거든.
모아주고 받쳐주고, 잘 모아줘. 응, 음.
근데 뭐 기다려만 보자 그러고 미안하다 그러고 뭐 어쩌고저쩌고 한다는데 <laughs> 그게 미안해서 될 그러니까
거기서 책임져야 되는 거 아니야? 병원에서? 그거는 근데 한 병원에서 해야, 안 그러면 돈이 들 텐데, 다른 병원에서 그냥 해줄 리는 없잖아.
그러니까 그렇죠. 더군다나 그냥 수술보다 원래 뭐든지 리모델링은 더 돈이 많이 들어가.
리모델. 나 너무 웃겨, 리모델.
어, 뭐든지. 골프도 마찬가지야. 어설프게 처음부터 제대로 된 프로한테 배워야지.
응,
괜히 폼 샷 다 만들어진 다음에 나중에 안 돼가지고 여자들은 또 샷이 이뻐야지.
응. 그치, 그치. 그 얘기 다 해.
어, 그럼. 내가 옛날에 한참 치러 다닐 때 내가 요즘은 안 치지.
요즘은 안 쳐요?
손톱 때문에 안 쳐.
아, 맞아요. 골프 치니까 내가 요즘 길게를 못해.
내가 또 장타잖아, 장타. 드라이버 200 나가잖아.
아, 진짜요?
응.
거의 남자샷이네.
그래갖고 옛날에 그 북악 골프장에 가면 사람들이 뒤에서 다 쳐다봤거든. 그게 임팩트만 잘 맞으면 힘 안 들이고 근데 숏게임을 잘해야 타수가.
응.
근데 골프도 한때야.
그쵸?
응, 뭐든지 다.
근데 재밌어.
어.
하다 보면 재밌어요.
그것도 같이 나가는 멤버들이 좋아야.
아, 맞아.
그렇지.
뭘 해도 같이 하는 사람이 좋아야 돼.
뭘 해도. 음. 겨울에 눈 올 때 나가봐. 진짜 예술이야.
근데 막 볼 엄청 튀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이제 칼라공 가지고.
재미지, 재미.
그래? 내가 보니까 언니는 골프에 한번 미쳤었네.
음.
겨울에 나가는 거는 골프에 미쳤다 그러던데.
치는 도중에 온 거지.
음,
근데 나도 뭘 하나 하면 끝까지 끝장을 보는 스타일이라. 그리고 나면 이제 졸업해야지.
응. 하하.
색스폰도 하고 드럼도 하고.
그건 뭐예요?
색스폰.
아, 그런 것도 배웠어요?
음,
나는 전자드럼.
드럼. 음.
아, 난 드럼이랑 전자기타. 드럼, 재즈 피아노, 전자기타는 했죠.
근데 드럼이 진짜 전자 드럼은 아닌데 난 그냥 드럼 그거 진짜 어려워.
아, 그냥 드럼은 그냥 드럼.
음,
그리고 기타는 일렉 기타.
음. 기타 잘 치면 멋있지.
한동안 또 일렉 기타를 했었죠.
음.